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세상의 빛이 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공이일 수능개념 확률과 통계의 정종영입니다. 이번에는 수능개념 확률과 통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첫 걸음을 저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이라는 것 사실 만만치만은 않고요. 생각만 해도 막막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망망대해를 혼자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죠. 근데 이런 망망대해에 떨어져 있는 여러분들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분명한 건 남들보다 더 빨리 수영하는 법, 남들보다 더 멋지게 수영하는 법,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닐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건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명조끼 하나를 입혀드리려고요. 수영을 잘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저와 함께하는 시간 동안 물이 두려워지지 않도록, 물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물을 두려워하지 않다 보면 혼자 물장구도 치다가 나중에는 스스로 구명조끼를 벗고 저 바다를 헤쳐나갈 그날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초조해하실 필요 없고요. 나보다 더 빨리 헤엄치는구나, 나보다 더 멋지게 헤엄, 헤엄치는구나 전혀 초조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최소한 확률과 통계에서만큼은 내가 몰라서 틀리는 문제는 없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든 수학을 해왔지만 너무나 성적이 좋지 않아. 괜찮습니다. 자신감이 없어도요, 제가 그렇게 자신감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기 위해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영혼을 갈아 넣었습니다. 그 어떤 개념서, 그 어떤 강의보다 꼼꼼하게, 그 어떤 강의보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 지난, 지난 연도, 지지난 연도 저와 함께한 선배들이 남겨준 후기들입니다. 교재가 너무 혁신이고 혁명이네요. 가쪽영어로는 부족하다. 제발 종영쌤 강의 오조 오억 번 들으시고 또 들으세요. 단언컨대 이 확통 강의는 가장 완벽한 강의입니다. 성적이 올랐다는 수많은 후기들이 이 강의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불안해하실 필요 없고요. 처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할 수 있을까? 과연 나 같은 사람도 가능할까? 지금까지 여러 번 도전해왔지만 한 번도 끝까지 해내지 못했던 그런 여러분들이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음번 기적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될 여러분들, 저는 수학 대박, 수능 대박, 확률과 통계 대박, 여러분들을 대박이라고 부를 겁니다. 우리 대박이들과 제가 함께 만들어가는 기적의 이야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수학 가형과 수학 나형, 이제 교육과정은 바뀌었지만 확률과 통계는 여전히 전 수험생들이 공부해야 되는 과목입니다. 물론 미적분 수학 이에 비해서 킬러 문제 출제될 가능성 낮습니다. 문제의 난이도는 낮아요. 대신에 확률과 통계는 누구나 다 맞추어낼 수 있는 과목, 조금만 더 집중하면 훨씬 더 쉽게 점수를 딸 수 있는 과목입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데 필요한 시간은 딱 삼 주. 제가 하루하루 하루 여러분들이 해야 될 양들 전부 다 교재 앞에 실어 두었습니다. 나는 딱 삼 주 동안 이 강의를 전부 다 끝내고 싶어. 그럼 하루에 두 강의씩 공부하시면 돼요. 대신에 복습만큼 중요한 게 없거든요. 두 강의, 두 강의, 두 강의, 두 강의 오 일 동안 하시다가 주말에는 다섯 강씩 복습하시면 되는데요. 복습은 강의를 전체를 다 보실 필요는 없고 교재가 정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교재 꼼꼼히 읽어보시다가 혹시 틀렸던 문제들 다시 봐야 되는 것들 체크해 두셨다가 주말에 한번 몰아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 주차까지 보고 나면 끝! 쉽죠? 근데 내가 조금 이 양이 너무 부담스러워. 그럼 하루에 한 강씩 마셔도 돼요. 대신에 한 강 공부하고 전날 거 복습하고 한 강 공부하고 전날 거 복습하고, 그럼 삼십 강이니까 딱 삼십 일. 대신에 일주일에 육 일씩 하루쯤은 좀 쉬세요. 그러더라도 우리 오 주면 끝낼 수 있습니다. 인강이 가지고 있는 강점 대단하죠. 내가 편한 시간에 내가 듣고 싶을 때 몇 번이고 똑같은 부분을 들을 수도 있고 아는 건 넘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 중에 한 가지는요, 한강을 틀어놓고 너무 다른 짓 하다 보면 집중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어, 오늘은 집중이 잘 되니까 세 강 들을래. 근데 세 강 들었으니까 주말에 들을까? 며칠씩 건너뛰다 보면요, 효율이 뚝뚝 떨어집니다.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흐름 그리고 효율성이거든요. 제발 하루에 한 강씩이든 혹은 하루에 두 강씩이든 좋으니까 꾸준히 매일매일 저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공일구 학년도 대수능에서도요, 순열과 조합, 확률, 통계 나누어서 보면 이렇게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어요. 가형에서 아홉 문항, 나형에서 여덟 문항, 한 삼십 점 정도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치루어내는 대수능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삼십 점 제가 꼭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순열, 조합, 확률, 이상확률 분포, 연속 확률 분포, 통계적 추정까지 총 여섯 개의 단원 그리고 삼십 개의 주제로 구성을 해 두었습니다. 근데 주제는 세어보면요, 열다섯 개, 열하나까지 해서 스물여섯 개거든요. 나머지 네 강은 고난도 기출문제예요.
이번 강의의 제목이 내신도 수능도 한 방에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신 문항들도 수능 문항들도 같이 다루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고난도 문항들도 같이 다루어 드릴 거예요. 정말 삼십 강만 하면 확률과 통계는 전부 다 올킬할 수 있도록. 마지막 강의는 이공이공 학년도 대수능의 기출문제들을 풀어볼 겁니다. 쭉 다 듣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마지막은 직접 공부해보고 그러고 나서 정말 선생님 말이 거짓말이 아니구나. 내가 들었던 강의만 가지고 수능에 의해서 나온 문제들 충분히 풀어낼 수 있구나 자신감을 제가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매 시간마다 한 단원 한 단원 들어갈 때요, 제가 출제 경향들을 쭉 짚어드릴 거예요. 아, 이 단원에서는 이런 유형이 자주 출제가 됩니다. 이 단원에서는 출제 빈도가 낮아요. 그래서 단원별로 중요도 그리고 출제가 자주 되는 유형들 짚어드릴 거고요. 공부할 때는 딱 스텝 오, 다섯 개의 단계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단계. 정말 공들인 부분입니다. 어느 개념서 어느 강의보다 쉽게 전달하려고 풀어 적었어요. 그래서 처음은 우선 세상 친절한 개념 이야기. 이건 그냥 읽어보는 겁니다. 나 하나도 몰라, 괜찮아요. 펜을 내려두고 그냥 읽어보세요. 읽어보고 나면 스텝 투로 가요. 혼자 한번 요약 정리해보는 거예요. 요약 정리하고 나면 저와 함께 강의 개념 설명을 듣습니다. 아마 교재에서 이해했던 것과 다르지 않을 거예요. 쭉 개념 설명 듣고 나면 스톱! 꿀팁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개념 문제를 혼자 풀어봅니다. 여기에서는 기본적인 개념 문제뿐만 아니라 내신, 학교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유형들 같이 실어뒀어요. 박스 두 개 뒀거든요. 내가 한번 풀었는데 틀렸어? 그러면 체크해 두세요. 그럼 나중에 틀렸던 문제만 다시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기출문제 씹어먹기. 이제는 쉬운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어려운 기출문제들까지 한 방에 해결할 겁니다. 스텝 오 마지막이에요. 근데 이번엔 박스가 세 개나 있죠? 한번 풀어보고 틀린 거 체크. 틀렸던 것만 두 번째 풀어봅니다. 혹시라도 또 틀렸어? 체크. 그렇게 해서 세 번까지 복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뒀습니다. 근데 교재, 강의 아무리 잘 준비해뒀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지켜주지 않으면 레알 대박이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레알 대박이가 되기 위한 약속, 이것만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다 보면 마지막까지 가기에 힘든 순간들 고비고비가 있을 겁니다. 시작한 이상 제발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강의 본 것 여러분들이 공부한 거 아니거든요. 혼자 공부한 시간 꼭 복습하는 시간 가져주시고요. 제발 내가 지금까지 내 모습이 어떠했든지 간에 나 정말 잘할 수 있어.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서는 힘들 거예요. 우리 많은 대박이들이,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수강후기 게시판에 항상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기 아래 인스타그램 주소 있죠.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으니까 혹은 해시태그 달아주시면 공부하고 있는 모습 보면서 제가 항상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약속드렸어요. 처음에 물이 두려울 수 있어. 하지만 그 두려운 거 없애드릴게요. 결국에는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바닷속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순간까지 딱 삼 주면 됩니다. 저와 같이 바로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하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정종영이었습니다.